예, 저는 지금 시암켐핀스키방콕호텔 앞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시암켐핀스키 호텔 정문입니다. 시암켐핀스키 호텔은 시암파라곤 백화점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암파라곤 백화점 쪽에서 차들이 오고 있습니다. 차들이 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암켐핀스키 호텔 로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동하는 도중에 보면은 캠핀스키의 웅장함을 좀 엿볼 수 있습니다. 분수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시암켐핀스키 호텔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입구에서 직원들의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ครับ
사까. Yes.
Thank you. 26
Yes. 지금 온도를 재고 있습니다. 온도를 잰 다음에 스티커를 떼어서 붙입니다. I'm sorry. Please here. Yes. 자, 이와 같이 보이시나요? 예, 이와 같이 스티커를 붙인 다음에 이곳에서 기본적인 검역을 끝마쳤다는 것을 인정해 줍니다. 그런 다음 체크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체크인을 하게 되면 왼쪽으로 돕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돌면 저쪽에 프론트가 나옵니다. 프론트가 나오죠. 그래서 프론트로 가서 체크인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로비를 통해서 전체적인 시암켐핀스키 호텔의 분위기를 한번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시암켐핀스키 호텔 라운지입니다. 라운지 역시 분위기가 있죠. 라운지입니다. 자, 이제 한 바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사와디카. 자, 여기는 시암 캠핀스키 호텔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프론트 데스크. 네, 캠핀스키 호텔 복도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이 캠핀스키 복도를 걸으면서 캠핀스키가 무엇을 추구하는지, 어떠한 분위기인지 잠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방콕에 수많은 고급 호텔이 있지만 캠핀스키하고 비교할 수 있는 그런 호텔들이 많지는 않죠. 이 복도를 걷다 보면 문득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 호텔이 정말 대단하구나. 엄청난 투자를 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